요즘 크로스가 워낙 좋아져 헤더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페널티 박스 안 헤더 비율이 크게 증가했는데, 오늘은 다양한 루트의 크로스를 시도하면서 느꼈던 꿀팁들을 총 다섯 가지로 요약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게이지와 커맨드입니다. 저는 대부분의 게이지를 두 칸 반 정도로 올리는데 이 정도 게이지는 채워줘야 크로스를 올렸을 때 감기는 궤적이나 날카로움이 더 컸습니다. 크로스 커맨드는 대각 방향으로 올려주시고 헤더 커맨드는 항상 골대 방향으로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헤더 타이밍인데 저는 D를 거의 크로스를 올리자마자 눌러주는 편입니다. 예전에 올라온 프로게이머 곽준영님의 영상을 보고 거의 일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수비보다 조금 더 높은 타점에서 헤딩을 따주는 느낌이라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또 크로스를 올릴 때 뛰거나 앞을 보면서 올릴 경우 크로스가 이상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 저는 항상 크로스를 올리기 직전엔 천천히 걸으면서 몸이 대각 방향이 되었을 때 올려주는 편입니다. 세 번째는 파포스트 헤더입니다. 이렇게 골대 바로 앞에선 니어로 헤딩하는 게 더 좋지만 좀 애매한 거리에선 far post로 헤딩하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헤더 뜰 확률도 줄어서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헤더 방향입니다. 네 번째는 훈련코치 기용입니다. 저는 크로스 향상 코치를 정말 좋아하는데 크로스 퀄리티에 있어서 가장 크게 체감했던 코치였습니다. 윙어엔 삐용이와 퍼터를 쓰기 때문에 달지 않았지만 풀백에는 거의 일 년 동안 꾸준히 사용했는데 확실히 크로스를 막 올려도 정확하게 가는 게 특징입니다. 이건 오로지 A 크로스에만 반영되며 풀백으로 오버래핑을 많이 하지 않는 분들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크로스를 가장 많이 받는 포지션은 공미와 원톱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야에서 보이지 않더라도 항상 위에 뛰어갈 걸 미리 계산해서 올려주는 게 중요하며 팀 전술 크로스 수치를 칠십 이상으로 가져가면 확실히 원톱과 공미의 움직임이 더 좋아집니다. 또 크로스 자동화 설정은 중간으로 하시는 게 좋고 그냥 올리는 역크로스도 좋지만 박스 근처에서 살짝만 꺾고 올리는 크로스가 저는 가장 잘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